두 원의 위치관계라고 해가지고요. 봐봐. 두 원의 위치관계 여러분들도 충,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요. 원 두 개 그냥 그리면 돼. 나 그린다? 원 두 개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떻게 생길 수가 있겠지? 이렇게 생겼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 두 개가 이렇게 생겼을 수가 있거든요. 초잘 그리죠? 원 두 개가 이렇게 생겼을 수가 있어요. 장난 아니죠? 원 진짜 잘 그리, 너무 되게 잘 그리시는데? 어? 원 두 개가 이렇게 생겼을 수가 있어요. 짱, 짱. 진짜 잘 그리고 있다. 원 두 개가 이렇게 생겼을 수가 있어요. 끝. 이거밖에 없어요. 됐죠?
네.
지연이 살아있니? <laughs> 야, 너 멍 때리고 약간 자는 것 같다. 눈만 떴지? 어? 되게 고급 스킬 쓰는 것 같은데 이걸 접한다라고 그래요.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걸 접한다라고 그래요. 한 점에서 만난다. 됐죠? 이 두 개가 중요해. 이 두 개는 시험에 충분히 내요. 내도 맞출 수 있어. 얘를 바깥에서 만난다고 해가지고 바깥 외자 써요. 외접 이렇게 하고 하고요. 얘를 안쪽에서 만난다고 해갖고 내접 이렇게 합니다. 얘 뭐라고 그런다고요? 내접이라고 합니다. 내접. 돼요? 안 돼요?
돼요.
됐죠? 그리고 얘네는 당연히 만나요? 안 만나요? 만나지 않는다. 얘는 뭐예요? 두 점에서 만난다. 얘는 당연히 뭐겠습니까? 됐고 만나지 않는다. 딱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치? 제일 쉬운 거 접한다부터 할게요. 외접부터. 자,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요. 원의 중심이 있을 겁니다. 됐지? 이걸 사람들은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D라고 할 거고요. 이 거리 뭐라고 그런다고요? D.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구할 줄 알죠? 됐지?
네.
그리고 얘 큰 원의 반지름 R 이라고 할 거고요. 작은 원의 반지름 small r 이렇게 할게요. 됐죠? D랑 R이랑 어떤 관계 있어요? R들이랑. D랑 R들이랑 어떤 관계 있어요? 이렇게 관계 있죠. 그죠? 끝! 이렇게 풀면 이거를 외접한다를 푼 거예요. 무슨 접한다를 푼 거라고요? 외접한다. 됐지? 여기로 와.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있어요. 이게 D야. 됐지?
네.
이, 이제 초집중해야 돼, 이거. 멍 때리면 안 돼. 큰 놈의 반지, 아, 나 이거 빨강색, 너 빨강색 해. 이, 앞으로. 빨강색. 됐지? 큰 놈의 반지름을 파랑색 large R 이렇게 됐어요. 됐지? 작은 놈의 반지름을 빨강색 R 이랬어요. 어떤 관계에 있는지 니네가 찾아야 돼.
R 마이너스
빙고! D는 뭐 빼기 뭐예요?
large R 마이너스 small.
Large R 마이너스, 색깔 좀 많이 써볼까? 천천히. R. 아우, 사수 고생해. 됐지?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이거밖에 없어요. 끝! 됐죠? 그 다음 세 번째로 어려운 거 해볼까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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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이쪽이야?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이래요. 됐지? 파랑색 큰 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고요. 작은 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한대요. 동의하심?
네.
그럼 얘 뭐라고 쓸 수 있어요? D는 여기 이렇게 에너지 소비 안, 하, 안 하는 게 좋은데 R 더하기 뭐라고 쓸 수 있어? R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누가 커? <laughs>
D.
D가 커! 잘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 끝나간다 이제. 와, 이거 이거야? 중심과 중심 사이에 거리 D야. 됐죠?
네.
반지름 R, R, 반지름 R, small r, R 이렇게 됐어요. 됐지? 자, 어떻게 하면 돼요? D가 R 빼기 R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작아요.
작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안 된다. <laughs> 진짜 걱정된다. 어우, 진짜. 봐? 이게 D야? 큰 거에서 이거 뺐지? 그럼 얘만 사라지는 거지? 어머, 근데 이거 니네들은 똑같은데 얘 조금 더 있지? 그러니까 파란색이 좀 더 크, 이게 크겠지? 됐고. 됐어? 됐어요? 됐어요?
예.
됐어? 믿기지가 않는데? <laughs> 이상한데 좀. 어? 그래갖고 얘, 얘다. 얘랑 얘 연결한 건 뭐라고 그래요? D 똑같겠죠? 그 다음에 얘가 큰 원의 반지름, 요놈이가 작은 원의 반지름이거든요? 됐죠? 얘는 무슨 관계 찾기가 어렵지? 여긴 뺄셈 라인이고 여긴 덧셈 라인이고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요. 뺄셈보단 어떻고 덧셈보단 어떻습니다를 구하면 되는데 잘 봐. 파랑이에서 빨강색 빼면 노란색이 더 크겠지?
네.
그래가지고 파랑색에서 빨강색 빼면 노란색이 더 커요. 이렇게 되는 거고, 파랑색이랑 빨강색을 더하면 노란색보단 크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갖고 얘를 전문용어로 두 원의 위치 관계를 다 제가 지금 알려준 거고요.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이쁘장하게 푸시면 되고요. 잘 봐.
원의 반지름이 어떤 게 큰지 어떤 게 작은지 사실 모를 때도 있을 수 있어. 미지수가 있어서, 그지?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지옥이 펼쳐져요. 난 얘가 컸으니까 large R이라고 한 건데 실제로 누가 컸을지 몰라. A라고 B라고 나왔으면 모르지 누가 큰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laughs> 저주가 펼쳐지는 거예요. 저주, 저주, 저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게 딱 끝이고요. 자, 여러분 이걸 무슨 선이라고 그래?
접선.
맞아. 직선도 맞고 접선도 맞아. 헉, 얘한테도 얘, 얘가 뭐야?
접선.
그러면 얘한테도 접선이고 얘한테도 접선이네? 이렇게 둘이 공통으로 갖고 있는 접선을 공통접선이래요. 알았죠? 안 어렵지? 개념 끝? 됐지? 나 한다? 잘 봐야 된다. 공통접선. 어머, 어떡하면 좋지? 꺾여. 좀만. 됐어. 공통접선. 됐지? 파란색 두 개. 선생님 끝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있어. 공통접선. 맞지? 어, 여기도 있겠지? 공통접선. 몇 개 나왔어? 공통접선.
예.
맞죠? 공통접선이 몇 개다? 네 개요, 얘는. 근데 파랑색은 원 바깥에 이렇게 지나가잖아. 그래갖고 얘를 외접선이라고 그래요. 공통 외접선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런다고? 공통 외접선. 몇 개 있어? 두 개. 공통 내접선은?
두 개.
여기 너무 삐꾸치지 마 이런데 알았지? 안 나와, 안 나와. 파랑색, 빨강색. 따라왔어?
네.
자, 공통접선 긋습니다.
세 개.
천재네. 하나. 어, 이거 접선이야? 몇 개? 둘, 셋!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외접선 몇 개?
두 개.
어, 여기 밑에다 적을걸. 외접선 두 개. 내접선 몇 개?
하나.
그래. 이런 거라니까요. 더해? 더 이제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공통접선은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
세 개.
계속 하나?
네.
아, 알았어. <laughs> 진짜. 공통 외접선 몇 개?
두 개.
내접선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외접선 두 개. 자, 공통 외접선 몇 개?
하나.
한 개.
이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없어요.
반지름과 반지름의 차부터 시작해갖고 반지름과 반지름의 차이, 차이, 차이와 합, 합, 합 이렇게 가요. D가 여행을 떠나요. D가 제일 작을 때가 있었고요. 얘랑 같아졌을 때가 있었고, 얘랑 얘 사이에 있을 때가 있었고, D가 합이랑 같아졌을 때가 있고, D가 무진장 커졌을 때가 있어요. 됐지? D가 무진장 크면은 어떻게 생겼어요, 그림? 이렇게 생긴 거야, 알았지? D가 여기가 무진장 큰 쪽, D가 여기가 무진장 뭐한 쪽? 작은 쪽이에요, 알았지? 어? 다음이가 여행을 떠난다고 생각하세요. 다음이가 점점 점점 점 커지다가 제일 커지면 이렇게 돼, 그림. 다음이가 합이랑 같을 땐 이래요. 차랑 같을 땐 이래요. 내, 내접, 어, 내접이래요. 어, 내점. 어, 외접은 뭐야? 합이랑 같을 때. 내접은 차랑 같을 때. 됐지? 두 원 어떻게 생겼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십 와이 플러스 삼십이는 영 이렇게 돼 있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돼 있어요. 원이 두 개 있는 거는 누구나 다 알겠지. 중심과 반지름을 빠르게 찾겠습니다. 중심 찾으면 사, 마이너스 오라고 찾을 수 있고요. 반지름 제곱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제곱 제곱하면은 십육 더하기 이십오에서 뭐 뺄 거예요? 삼십이 빼는 거니까 반지름은 사십일에서 삼십이 빼면 몇이에요? 빨리 해줘. 구. 그러니까 반지름 몇이야? 삼 이렇게 될 거예요. 나 혼자 냅두지 마라 이런 거 할 때. 중심 찾으면 마이너스 일, 반띵하면서 부호 바꿔 마이너스 이라고 할 거고, 반지름 제곱은 뭐라고 할 거냐면 제곱 제곱하면 일 더하기 사라고 할 거고, 상수항 빼주면 마이너스 일일 거고, 반지름은 사가 될 거니까 반지름은 이. 뭔 소리야? 반지름 제곱이 사니까 반지름이 이. 됐죠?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구할 거예요. 어, 뭐라고요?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구할 거예요. 이걸 D라고 그래요. 됐지? D 구하면 루트. 자, 빼서 제곱하면 뭐라고 쓸 거냐면은 이십오라고 할 거고요. 빼서 제곱하면 뭐라고 쓸 거냐면은요, 구라고 할 겁니다. 됨?
네.
루트 삼십사. 됐죠? 되지? 반지름이, 반지름은 삼이야. 큰 원의 반지름은 제가 이거 large R이라고 바꿉니다. small r이라고 됐어요. 됐지? 그러면 R 더하기 R은 뭐라고 쓸 거냐면 오라고 쓸 거고요. large R 빼기 R은 뭐라고 쓸 거냐면 일이라고 쓸 거거든요. 됐지?
네.
자, 과연 이 D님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까? 니네들이 같진 않네? 니네들이도 같지 않네? 이 사이에 있습니까? 그건 아니지. 왜? 얘가 몇이니까 루트? 이십오니까 얘보다? 큰애 기억하나 보자. 어디 삼 분은 가나 보자. 자, 얘가 더 크대. 얘보다. 위치관계 어떻게 돼? 두 원의 위치관계. 필기는 왜 한 거야? 이럴 것 같아서? 나는 삼 분이면 까먹을 걸 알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미리 되는 거야. 빨리 컨닝해서 알려줘. 안 만나는데 어떻게 안 만나? 밖에서 안 만나. 이렇게 생겼다고요. 됐지? 눈물이 난다 진짜. 방금 전 됐죠? 이렇게 뭐야? 이렇게 생겼다고요.
됐죠? 그럼 접선의 개수 안에 접선의 개수 몇 개 나와? 쓱, 싹, 쓱, 싹. 답 몇 개야? 일 번 답. 네 개. 근데 문제에서 공통 외접선의 길이 구하래. 외접선 이렇게 생겼지? 아, 길이 구한다. 자, 중심으로부터 접선의 수선을 내려라. 중심으로부터 접선의 수선을 그려라. 됐지? 그럼 이거 반지름 몇? 삼. 반지름 몇? 이. 이렇게 되겠지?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어, 돼요. 됐죠? 그래가지고 자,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구하면 구해놨어. 루트 삼십사. 됐지? 됐지? 이 상태야. 사람들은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놈의 길이를 공통 외접선의 길이라고 합니다. 안 어렵죠? 뭐라고 그런다고요? 공통 외, 접, 선, 의, 길, 이라고 합니다. 되남 안 되남?
돼요.
돼?
네.
예? 끌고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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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어지는 그때가 있을 거야.
저 피타고라스예요?
어, 설마 피타고라스를 쓰기 위해서. 그러면은 자, 이 길이는 진짜 어렵다. 몇이야? 몇이야? 일이지. 왜 일이야? 여기 내가 일이라고 적었으니까 일이죠. 그죠? 일이야? 일. 아니, 맞잖아. 아, 이게 삼이고 이게 이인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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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에서 이 빼면 뭐야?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피타고라스 쓰면 삼십사에서 일 빼면 이거 직각이니까 이거 몇이야? 루트 삼십삼 이렇게 될 거예요. 답이 루트 삼십삼.
음.
너무 재밌죠? 나만 재밌니?
아니, 뭐라고요?
어디서부터 이 이거 못 들었니? <laughs> 어떤 거 못 들었어?
아니, 뭐라고요?
루트 삼십삼.
삼십삼이요?
어. 이거 피타고라스는 봤어?
어, 네.
피타고라스 시, 필기할 시간을 줄 테니까 잘 이해하라고. 어려운 문제 할 때. 내접선의 길이야. 일로 와. 망했다. 접하지 않아. 괜찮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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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자, 갑니다. 이것까지 하고 필기해. 봐봐. 집중해. 자, 이걸 무슨 접선의 길이라고 할까? 얘를 뭐의 길이라고 할까? 내접선의 길이라고 해요.
어려움 쉬움 괜찮으면 여기까지. 할만함?
네.
지금까지. 중심으로부터 접선에 수선을 그어라. 반지름 몇? 삼. 중심으로부터 접선에 수선을 그어라. 반지름 뭐? 이. 됐지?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루루 삼십사. 구해놨어. 됐지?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누구? 레드. 어디까지 길이? 여기까지의 길이. 되죠? 되는 거 맞지? 간다 나 또. 빨강색 나 따라와. 땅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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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띡띡띡띡띡 동의하심?
네.
되죠? 그러면 우리 눈에 P, 타, 고라스가 보이겠죠? 이게 답이요? 맞지? 왜 답입니까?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똑같겠죠? 됐죠? 이 길이는 뭘까?
오.
천재들. <laughs> 이 더하기 삼이니까 오 이렇게 되겠지. 그래갖고 삼십사에서 이십오 빼면 구인데 루트 씌우면 삼. 답 삼.